안녕하세요. 퍼센트잇 채널 강아지 화식의 좋은 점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화식을 급여하면 어떤 좋은 점이 일어나게 되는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식을 급여하게 되면 가장 먼저 사료를 거부하던 아이들이 식사 시간을 기다리게 됩니다. 또한 소화 흡수율이 높은 화식은 당연히 장 기능을 건강하게 만들게 되는데요. 아가들의 응아 냄새가 나지 않게 되고 황금빛의 건강한 응아를 보게 된답니다. 수분 함량이 높은 화식은 포만감 등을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체중 감량이 필요한 반려견에게도 행복한 다이어트 시간이 될 수 있는데요. 또한 체중을 늘려야 하는 아가들에게도 입맛을 돋구는 화식은 행복한 식사 시간을 선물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합성 첨가제나 기타 물질, 그리고 알레르기 유발 재료를 제외할 수 있기 때문에 눈물 고민이 있는 반려견들은 눈물이 현저히 줄어, 줄어들게 되고 아토피나 피부 문제가 있는 아가들의 경우에도 건강한 피부로 개선되게 됩니다. 더불어 양질의 영양분 흡수로 인해서 털이 정말 반짝반짝 윤기가 나고 부드럽게 됩니다. 또한 탈모 증상도 개선되게 됩니다. 화식을 꾸준히 급여하게 되면은 알레르기 원을 제거할 뿐만 아니라 알레르기 개선 효과가 있는 음식 섭취와 영양소 균형을 찾아가게 되면서 피부 질환이나 알레르기가 심한 아가들이 놀라운 개선 효과를 보게 되는 것이 화식의 큰 장점이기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비타민 흡수량을 양질의 영양소로 적절히 공급하게 되면서 관절과 치아도 튼튼하게 됩니다. 무엇보다 반려견이 피부질환이나 내분비 질환이나 내과 질환으로 아파서 병원에 가게 되는 횟수가 현저하게 줄어들게 됩니다. 그리고 처방사료만을 급여해야 하는 아가들의 경우는 반려인들이 굉장히 걱정이 많으신데요. 치료식으로 화식을 급여하게 되면 반려견이 건강해지는 놀라운 경험을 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화식으로 급여되는 자연식과 치료식은 이렇듯 정말 정말 좋은 점이 너무 많지만 가정에서 완전 주식으로 급여하게 되실 경우에는 오히려 영양 불균형이나 영양소 과다급여로 인해서 질환이 나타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게 됩니다. 화식을 주식으로 급여하시게 되게 될 경우에는요, 전문 자료와 수의영양학 전문가의 도움을 꼭 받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렇듯 좋은 반려견 자연식인 화식. 소중한 반려견들에게 정말 매일매일 해주고 싶은 삶의 선물입니다. 반려견 자연식의 모든 것 퍼센트잇 채널, 매주 수요일과 금요일 오후 세 시에 업데이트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자세한 정보는 아래 더보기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